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어, 저희 병원에는 요즘 어, 차일피일 엄청 치과 치료를 미루시다가 어, 결심을 하시고 치과 치료를 좀 제대로 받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치과에 대해서 어렸을 때 굉장히 좀 공포스럽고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 이제 치과가 너무 무서운 곳이기도 하고 아플 것 같아서 공포감 같아서 당장 아파 죽을 것 같지 않으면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시다가 오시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일찍 오셨으면 살릴 수 있는 치아가 너무 많은 충치가 진행돼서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환자분도 본인의 치아 상태가 아, 엉망인데 엉망인데 치과 치료를 계속 미루다가 원장님한테 좀 유튜브 보고 좀 제대로 치료를 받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이런 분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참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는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릴 수 있는 치아는 살릴 것이고, 어쩔 수 없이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어, 임플란트가 절대 이제 하고 나서 불편감이 없게 어, 식사를 잘 할 수 있게 자연스러운 임플란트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진료를 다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치과 치료가 마취만 잘 된다고 하면 결코 아픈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설명을 드리고 차근차근 환자분들이 이제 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치료 계획을 짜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치과 공포증 때문에 치료를 미루시다가 오신 분이신데 그 케이스에 관해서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한 충치도 있고 어, 치아가 빠져서 없는 치아도 있고 임플란트 상담을 받고 싶어요 라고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만나 뵐 때부터 정말 몸에 긴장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치과가 너무나 무섭고 치과 공포증을 <laughs> 가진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이 환자분이 큰 결심을 가지고 제대로 받고 싶고 최대한 살리고 싶은 치-, 살릴 수 있는 치아는 살리고 싶다라고 이제 오셨는데, 실제로 이쪽 부분에 보면 이제 사랑니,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보통 이제 정상적인 사람이라 그러면 누구나 이제 치아를 앞니가 이렇게 두 개의 치아를 갖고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치아가 이제 앞니고, 세 번째 치아가 송곳니가 있는 거고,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이제 작은 어금니가 이렇게 두 개 있는 거고, 여섯 번째, 일곱 번째가 큰 어금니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이 오른쪽이고 이쪽이 왼쪽인데, 이제 오른쪽 제일 대구치 여섯 번째 치아가 한마디로 여섯 살 때 올라오는 치아인데, 음, 이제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여섯 번째 치아가 일찍 빠지다 보니까 뒤에 있는 칠 번 치아도 앞으로 쓰러졌고, 이제 사랑니도 앞으로 쓰러지고 충치나 염증이 심한 상태였고, 이 반대편도 보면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리고 육 번 치아가 아마 여기도 육 번이 빠지고 아마 칠 번, 팔 번인 것 같은데, 음, 이 위쪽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 앞니도 그래도 뿌리가 짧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이제 완전한 치료를 일단 결심하고 오셨기 때문에, 어, 과감하게 발치할 치아는 발치하고 살릴 수 있는 치아를 살리기로 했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쪽 위쪽 치아 같은 경우에도 치아가 남은 게 거의 없고 뿌리 끝에 염증이 있고, 아마 이걸 뜯어내게 되면 이 위쪽에 치아 부분이 많이 훼손이 돼서 이것도 발치를 하기로 했고, 이쪽 부분도 이미 사랑니 너무 많이 썩어서 발치, 여기도 너무 앞으로 기울어져서 발치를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쪽은 뿌리가 조금 짧기는 하지만 그래도 흔들림이 약간 있긴 하지만 이 뒤쪽에 이제 치아를 제대로 치료를 하고 나면, 어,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세이브 하기로 했고, 이쪽 편은 너무 많이 치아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유지하고 지금 요 자리 요 자리 임플란트를 두 개를 하기로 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음, 이쪽에 보시면은 왼쪽 아래 부분은 이런 부분들은 이미 치아가 너무 많이 썩어서 이제 이 머리 부분이 없어졌고, 그걸로 인해서 위로 이미 치아가 솟구쳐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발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발치 즉시 임플란트고, 여기도 뿌리가 이제 이렇게 길면 좋을 텐데 뿌리가 너무 짧, 짧아서 흔들흔들 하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기가 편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발치를 하는 게 환자분한테 이제 좋겠다. 그리고 이왕 수술을 하-, 공포심 있으신데 이왕 수술하실 때 확실히 하셔야지, 애매하게 치아를 살려놨다가 또 하신 지 얼마 안 돼서 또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면, 음, 환자분은 좀 힘드시니까 최대한 그렇게 치료를 하기로 했고, 이쪽 편은 뿌리가 짧긴 하지만 그래도 뒤쪽 부위에 임플란트가 제대로 들어가면 그래도 여기는 작은 어금니이기 때문에 그 유지를 하는 쪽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식립을 했고, 일단은 뭐 이런 경우는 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이제 오른쪽 왼쪽 해서 만약에 어느 한쪽이 식사를 하기 편하다고 하면은 양쪽을 동시에 수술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한쪽은 식사를 할 수 있어야 스트레스가 덜 하거든요. 임플란트 한다고 음, 식사를 뭐 몇 달 동안 뭐 무른 것만 뭐 죽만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일단 식사가 가능한 쪽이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을 갖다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반대편을 갖다가 치료를 하는 편인데, 이 환자분은 이미 식사가 거의 양쪽 다 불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단 이쪽 편을 양쪽을 그렇다고 동시에 수술하진 않았고 이쪽 편 수술을 먼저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임플란트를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식립하면서 임플란트를 식립하면서 일 차 수술과 이 차 수술을 한꺼번에 했어요. 그래서 환자분이 최대한 마취하고 뭔가 잇몸을 잘라내고 그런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게끔 노력을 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임플란트를 심을 때 이쪽이 빡빡하게 얻어지는 고정력을 얻어야지만이 되는 거고, 실은 이 환자분이 약간 비용적으로 여력이 있었다 그러면 여기 사이가 이제 공간들이 이렇게 있고 앞니가 틀어져 있기 때문에 실은 임플란트하고 이 보철물 올라가는 기간에 여기 아래 앞니를 갖다가 여기를 좀 당겨주고 공간을 좀 모아주는, 그리고 가지런하게 하는 뭐 앞니만 하는 교정을 좀 했으면 했는데 환자분이 그거는 뭐 비용적인 여력 때문에 어 조금 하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 같은 경우에도 뭐 식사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살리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내버려 두고 이 두 개의 치아를 갖다가 최대한 이렇게 평행하게 해서 임플란트를 완성을 했고, 여기도 최대한 평행하게 해서 임플란트를 이렇게 완성을 한 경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위쪽에 머리 부분을 바로 연결하는 이 차 수술까지 한꺼번에 진행을 했어요. 이 위쪽 같은 경우에도 상악동 수술을 동반한 임플란트를 진행을 했고, 이 뒤쪽은 세이브했고, 잇몸을 열었을 때 임플란트 수술할 때 이제 저희가 이제 이쪽 칼을 대고 어차피 염증을 다 긁어내거든요. 그때 이제 이 앞쪽은 어떻게 보면 뿌리 부분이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주변의 치아가 어차피 마취가 같이 되니까 이 주변에 이제 지저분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위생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깨끗이 청소할 수 있는 찬스다. 그래서 이쪽에 잇몸 치료를 가급적이면 같은 날 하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고, 환자분들께도 어차피 임플란트 심고 그리고 치아를 뽑고 염증을 긁어내게 되면 어차피 그날 첫날은 아파요. 안 아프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 임플란트를 시술하실 때는 마취를 잘 하게 되면 당일에는 절대 하나도 안 아픈데, 수술할 당시에는, 하지만 마취가 깨면 반드시 아프기 때문에 첫날은 약 먹고 버티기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떤 수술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게 한 번만 아플래, 두 번만 아플래, 세 번만 아플래, 네 번만 아플래, 다섯 번 아플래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 당연히 한 번 아픈 게 좋죠. 그래서 이제 발치 즉시 임플란트 식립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이 환자가 한 번만 아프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편에 발치를 하면서 임플란트가 바로 들어갔기 때문에 첫날 한 번만 아프면 되는 거고, 이쪽도 이제 위아래를 이제 보통 한쪽씩 한쪽씩 하기 때문에 한 번만 아프면 되는 거예요. 염증 긁어내고 마취하고 그렇게 했을 때. 그리고 임플란트의 이 부분이 이 뼈 하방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는 게 장기적으로 예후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고, 위쪽 부분이 최대한 본인의 치아랑 비슷하게 원래의 모습을 복원해 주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보면 임플란트 전에 보면 이쪽 편이 이렇게, 그리고 이쪽 편도 임플란트 하시고 굉장히 원래의 모습에 자연스럽게 된 거고, 임플란트에 여기 나사구멍을 제가 만들어 놓은 이유는, 임플란트라는 거는 이제 임플란트 하면 무조건 음식물이 낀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은 그렇지 않고 음식물이 안 끼게 보철물을 잘 제작을 할 수가 있고, 하지만 임플란트는 뼈랑 달라붙어 있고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주변 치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앞으로 움직이게 되면 여기가 헐거워서 이제 음식물이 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에이에스를 할 때 그때마다 이 윗부분을 뜯어내서 재제작을 하면 비용이 배로 들지만, 여기를 나사구멍을 풀어가지고 이 윗부분을 해서 기공소에서 여기를 약간의 adding만 해서 에이에스를 할 수 있는 디자인을 저는 좋아하는 거예요. 환자분들이 음식물 끼면 결국에는 임플란트를 하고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런 부분들을 보면 이제 발치 임플란트로 갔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환자분은 너무너무 만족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이 정도 통증 정도라고 했으면 진직할 걸, 그리고 양쪽 다 식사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결국에 온 거고, 환자분이 굉장히 용기 내서 왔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치과 치료 진즉 받을 걸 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환자분들이 뭐 치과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미루지 마시고 통증 조절을 잘 하는 치과의사를 찾으시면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디엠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